또 해봐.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엥? 뱉으면 안 되지. 기분 좋아졌어. 해봐 또. 응? 뱉으면 엄마 이놈 한다 했는데. 응? 콧물 나왔다. 또 어머머, 흥 해봐, 흥 해봐. 어머, 흥 해봐. 푸 아니고 흥. 흥 해봐. 푸 아니야, 임마. 아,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살아났어? 푸하면 안 된다 했지. 눈 떠! 눈 떠! 어머! 어? 어? 닦아, 이걸로. 닦아. 깨끗이 닦아. 또 저놈의 자식이 장난칠래? 엥? 눈 뜨고 웃어! 아! 어머! 이놈! 웃어! 눈 뜨고 웃어! 헤헤, 기분 좋아졌어. 그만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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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야, 이.